안녕하십니까. 전 국민의 인건비가 영원이 되는 그날까지 셀프시공 앤디라이프 앤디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수원시 연무대 주차장입니다. 아, 이곳은 화성행궁 너무나 많이 알려진 국민 관광지인데요. 사월 초에 국토부 산하에 있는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이라는 곳에서 발주를 받아서 어, 저희 앤디솔루션이 자랑하는 결합 틈새 투수블록이 시공된 현장입니다. 근데 여기가 그냥 주차장이 아니라 스마트 그린 주차장, 똑똑하고 친환경적인 그런 주차장이란 얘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현장에서 이 주차장의 특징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 그린 주차장 왜 필요했을까요? 먼저는 지역의 주차 문제를 해소하고 또한 이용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스마트 주차장을 구축하게 되었고요. 또 이용자들에게 그만큼 편리성을 제공하는 데 사업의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그린 주차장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카스트포라고 해서 주차를 했을 때 뒤에 차를 딱 잡아주는, 근데 이 카스트포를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건 좀 특별하죠. 안에 센서가 붙어 있어요. 센서를 통해서 보행자를 인식하고 또 주차 가이드를 해주고 또 스피커를 통해서 알림 표시를 해주고 센서를 통해서 송신되는 정보를 주차 안내 및 관제 기능에서 처리해주는 똑똑한 기능을 가진 그린 스마트 주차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 주차장하고는 완전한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폰 웹을 통해서 주차 예약뿐만 아니라 또 주차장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실시간 주차 공간이 어디가 비어 있는지, 그래서 이런 것까지 또 확인이 되고, 또 나갈 때는 정산 시스템을 통해서 무인으로 정산까지 해주는 이런 차별화된 서비스를 가진 그런 주차장이다. 또한 무엇보다도 올바른 건강한 물순환을 위해서 결합 틈새 투수 블록을 설치함으로써 친환경 물순환 체계를 구축하고 설치 및 유지 관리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시범적으로 이렇게 스마트 그린 주차장을 시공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림에서 보시던 것과 같이 기존의 주차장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특별히 이번에 비가 엄청 왔어요. 이렇게 또 넓은 주차장 구역 같은 경우는 빗물이 순식간에 넓은 면적에 한꺼번에 물이 쏟아지게 되면은 이게 하수구 같은데 한 번에 이제 흘러 들어가게 되고 그것이 역류가 돼서 결국은 생활 터전에까지 큰 침수 피해를 주는 주차장이었었으나, 이제 스마트 그린 주차장 이곳 현장에는 결합 틈새 투수 블록을 통해서 밑으로 바로 배수를 하고 그만큼 노면에서 물을 먹어버리기 때문에 한꺼번에 물이 배수구로 흘러가지 않아서 이런 것들을 사전에 미연에 방지를 해서 주변 지역의 침수 피해를 최소화한다든가 이런 데에 신경을 쓴 부분이 있습니다. 또 부등치마가 발생해서 주차장 같은 경우는 얼마 되지 않아서 울퉁불퉁합니다. 보행자들이 주차장을 지나가다 튀어나온 블록에 넘어져서 부상을 입으신 그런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합 틈새 투수 블록 같은 경우는 서로가 결합으로 다 붙잡아주기 때문에 부등치마가 기존의 블록에 비해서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보행할 수 있고 차량도 편리하게 이렇게 주차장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스마트 그린 주차장의 기대 효과는 유입인구 증가로 주변 상권 매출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요. 스마트 주차 서비스 확대를 통해서 고객 만족을 증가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스마트 서비스 적용으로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차장 환경 개선으로 주차 효율성을 증진시킨다. 또 이런 기대 효과를 우리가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환경부 생태면적률 제도에 관련해서 잠시 설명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생태면적률이란 무엇이냐? 예, 전체 개발 면적 중 생태적 기능 및 자연순환 기능이 있는 토양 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이다. 복잡한 것 같지만요, 간단합니다. 이 개발 면적 중에서 자연적인 그 물순환이 가능한 토양이 차지하는 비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태면적률 적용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장 달성 목표치를 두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의무 시행, 무조건 해야 됩니다. 환경부 생태면적률 제도 안에 이것이 지켜져야 건축 허가나 개발 허가가 납니다. 그래서 도시개발 같은 경우는 구도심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이상을 생태면적률을 줘야 되고요. 신도시 이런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생태면적률 구간으로 둬야 됩니다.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이상을 생태면적률 적용 기준에 맞춰줘야 됩니다. 그리고 면적 유형별 가중치를 둬서요. 이거를 뭐 공원을 만들고 수공간을 만들고 뭐 옥상 녹화, 벽면 녹화 이렇게 하려면 많은 비용이 들겠죠. 그러나 포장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어차피 사람이 다니는 보도도 만들어야 되고 이와 같이 주차장이 필요할 때 주차장 블록을 깔아야 되는데 물이 잘 빠지는 투수 블록으로 일 등급, 이 등급 제품을 쓰게 된다고 하면은 결합 틈새 투수 포장과 같이 블록 자체의 구조적 틈새를 확보하고 또 원활하고 지속적인 투수성을 확보가 가능한 이런 포장 공법의 경우에는 블록의 투수 성능과 무관하게 가중치 영 점 삼 퍼센트를 적용해 주겠다고 환경부 이 생태면적률 기준에 아예 올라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 시험성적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이 결합 틈새 투수 블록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 일 등급 제품으로 환경부에서 이미 인정해 준 제품이기 때문에 바로 생태면적률 기준에 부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도시 침수를 예방하고 지속 가능한 물순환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 우리 환경부에서도 인정하는 결합 틈새 투수 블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스마트 그린 주차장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재미나고 좋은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